안녕하세요 여러분, 싸이코인입니다. 자, 비트코인이 현재 6840만원입니다. 이틀간 제법 올라줬어요. 자, 우선은 에이다 수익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제가 꾸준히 모아가시라고 아마 계속 이때쯤부터 계속 말씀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모아가신 분들은 지금 아마 한 30% 정도의 수익이 날 겁니다. 저도 지금 현재 에이다로만 30% 이상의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거는 그게 아니고, 뭐 당연히 에이다는 갈놈이었고, 자, 비트코인 어쨌든 우리 알트코인들은 비트코인을 잘 따라가셔야 돼. 알트코인이 뭔지는 다 아시죠? 비트코인을 제외한 나머지 코인은 알트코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뭐 이더리움, 에이다 뭐 이런 코인들 다 알트코인입니다. 이제 코인 시작한 그 후배들이 알트코인이 뭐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대가리 한 대 진짜 때려줄래다가 참았어. <laughs> 그 정도도 모르고 시작하나. 자, 모든 알트코인들은 비트코인을 따라가기 마련입니다. 비트코인이 대장이고, 그러니까 주식으로 치면 삼성전자예요. 자, 비트코인은 이제 전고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전고점이 7145만원이네요. 7145만원에서 그거를 멋있게 뚫어주느냐, 그럼 7145만원에 도달하고 나서가 중요하죠. 이제 7500까지 가서 뚫고 뭐 8000을 보러 달려가느냐, 아니면 다시 한번 저항을 받느냐. 그러니까 항상 이 두 가지 갈림길, 거기서 하나를 더 더하자면은 횡보의 가능성까지. 근데 항상 오르면 저항이 옵니다. 오르면 이렇게 저항이 와요. 오르면 저항 오고, 오르면 저항 오고, 조금 적게 저항 왔고 다시 올라서 저항을 또 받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차트 분석가도 아니고 대단한 전문가도 아니고 그저 경험이 한 4년쯤 되는 그 10배도 벌어봤고 99%도 잃어본 코인 투자자입니다. 이 투기판에서 조금 놀아본 사람이에요. 그 결과 오르면 내리고 오르면 내리고, 이 파동이에요, 파동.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느냐. 에이다로 예를 들어 드릴게요. 에이다. 싸이코인 제 말 듣고 에이다를 꾸준히 모아가신 분들은 지금 수익이 30% 이상이실 겁니다. 저는 어떻게 보면 이 에이다, 이 수줍은 에이다의 광신도예요. 요놈으로 10배도 벌어봤고 99%도 잃어봤기 때문에 이놈에 거는 그 기대가 아주 큽니다. 아주 커요. 자, 그래도 수익 실현은 해야 돼요. 이제 저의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저의 계획입니다. 참고만 하세요. 저는 1740원이 되는 순간 전고점 1740원에 20%를 청산합니다. 그리고 2000원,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이제 7000 전고점 7140을 넘어설 때쯤이면은 아마 2000원을 바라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저는 에이다가 2000원일 때 나머지 30%를 또 청산을 할 겁니다. 그래서 그럼 이제 남은 게 50%가 되겠죠? 그 50%는 이제 비트코인이 뭐 7,500을 뚫고 저항을 받든지 뭐 8,000을 가든지 그 상황을 보면서 이제 그걸 끌고 가든지 또 청산할 건지 그때 결정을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코인이 들고 있는다고 해서 돈이 아니에요. 팔아야 돈입니다. 팔아서 수익 실현을 꼭 하셔야 돼요. 분할 매도로 그 안전하게 수익을 꼭 실현하셔야 합니다. 자, 오늘은 당부드릴 말씀. 자, 투자의 기초입니다. 기초. 몰빵하지 마십시오. 몰빵. 한 번에 다 박지 마십시오. 그리고 한 번에 다 팔지 마세요. 결론은 분할 매수하시고 분할 매도 하시란 뜻입니다. 저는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그 주식을 오래 하신 그 고수분께 배웠어요. 근데 그 분할 매수 분할 매도가 왜 중요하느냐. 자, 다시 에이다로 예를 들어드리면, 자, 만약에 여기서 몰빵을 쳤어. 만약에 에이다가 1560원일 때 몰빵을 쳤어. 그러면 이 좋은 시장이 오는데 먹을 수가 없어요. 이 좋은 시장에 대응이 안 돼. 이렇게 떨어져서 아주 그냥 주워먹기 딱 좋은 시점인데 몰빵 쳐가지고 이거를 손가락만 빨고 있으면은 속 터져 뒤집니다. 아주 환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꼭 분할 매수로 대응하시면서 여윳돈을 들고 이렇게 바닥까지 다 잡아먹어야지. 응? 그래야 배가 두둑하니 뜨뜻하죠. 근데 반대로 지금 이 자리에서 다 팔아버린다? 응? 뭐 당장 30% 수익은 나서 좋겠죠. 근데 만약에 쭉쭉쭉 올라가서 2,000원, 2,200원, 뭐 2,500원까지도 그렇게 되면 어떡할 거야? 어? 너무 성급하게 팔아버리면 또 그대로 또 대가리가 아파요. 그러니까 분할 매도로 끝까지 쪽쪽 빨아먹어야 합니다. 분할 매수, 분할 매도야말로 손실을 최소화하면서 이윤은 극대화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자, 또 오늘의 강력 추천픽을 드려야죠. 강력 추천픽. 자, 오늘은 뭐냐? 바로 넴입니다. 넴. 시총이 3.9조 원, 제법 큰 코인이고요. 많이 다져놨어요. 많이 다져놨습니다. 엄청나게 상승했었어요. 얼마까지 간겨? 995원을 갔다가 지금 거의 반토막이 났죠. 반토막도 더 났어요. 지금 또 모아가고 있습니다. 조금 조금씩 분할 매수로 담아가십시오. 다시 비트코인이 7천을 넘어섰을 때 이 코인도 넴도 큰 수익을 줄 거라고 봅니다. 꼭 담아가세요. 자, 며칠간 또 이제 조정을 잘 받았고 이제 또 많이 또 불안불안 하셨을 거야. 이제 갓 코인 시작한 우리 이모들, 엄마들, 형님, 동생들 이제 속 많이 졸였으니까 이제 올라갈 겁니다. 이제 7천을 바라볼 거고요. 그거 꼭 움켜쥐고 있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꼭 분할 매도 하셔서 수익 실현을 하십시오. 그 들고 있는다고 해서 돈 아니에요. 팔아야 돈입니다. 아셨죠? 자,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이 순간 메디가 또 엄청나게 폭등을 하네요. 이거 제 추천픽이죠.
제가 계속 메디도 말씀드렸을 거예요. 그 당시부터 모아 가셨다면은 지금 수익률이 40%쯤 나실 겁니다. 35%, 40% 나실 거예요. 자, 메디도 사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기분이 상당히 좋네요. 뭐 제 코인도 올랐지만은 그래도 저를 믿고서 코인을 선택해 주신 우리 싸이코인 여러분들도 수익을 보셨다 생각하니까 너무 행복합니다. 이 맛에 코인 방송하는 거요. <laughs> 그쵸? 자, 열심히 했으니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탄탄한 코인으로 계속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열심히 방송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잃지 않는 투자 성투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빠잉!